거대보스레이드 닥터스트레인지 티어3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상대는 티어3 샤론로저스, 그 다음에 그냥 11워 팀이네요. 자, 한번 티어3 샤론 로저스와 함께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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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대보스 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딜로 보면은 샤론 로저스가 더 우세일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은 모릅니다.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죠. 우리 티어3 닥터스트레인지, 너의 힘을 보여줘. 자, 샤론로저스 에너지 없어 너. 가자! 짜자작 짜자작 짝짝. 자, 이 닥터 스트레인지의 가장 큰 장점은 이 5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쿨 타임이 1초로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 티어3 스킬 쿨 타임이 금방 돌아와요. 자, 요렇게. 야, 제 샤론로저스 죽어버렸어. <laughs> 야, 이렇게 상대가 안 되면 어떡해. 아니, 샤론 로저스랑 겨뤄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샤론 로저스가 저렇게 금방 <laughs> 죽어버리면은 이게 게임이 비교가 안 되잖아. 아우, 진짜. 자, 어쨌든 우리 티어3 스킬, 자, 감상하시죠. 어차피 1등은 제가 할 것 같고. 자, 저걸 되게 그냥 활활 밑에서 막 뭘 태우는 것 같아요. 이 닥터스트레인지 티어3 스킬이 막 활활 태워요 그냥. 자, 가자. 자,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렇게 밑에 장판 깔아가지고 저게 딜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대갑이 들어가면. 저게 좋아요, 좋아. 이 자식 도망가 버렸어. 진짜 티어3 스킬 허접하다 생각했는데 허접한 게 아니더라고요. 닥터스트레인지 무시하지 마라. 나 이래봬도 마법사다. 나 이래봬도 의사다. 또 도망간다. 아이, 진짜. 똥물에 튀겨 죽이려고 그랬는데 이 자식. 자, 저거 진짜 제가 놀랐단 말이죠. 저거 딜에.
가자. 똥물에 튀겨죽여. 뭐야, 또 딜이 또 안 들어가. 자, 저봐. 저게 두 번째 대갑 타이밍에 딜이 저렇게 들어가요. 희한하게도 두 번째 대갑 타이밍에 저렇게 딜이 들어가. 저게 또 딜이 되게 길어요. 아하, 또 도망가네 이 자식. 어디 뭐 똥 싸러 가냐? 계속 도망다녀. 똥물에 튀겨 죽여라. 아주 따끈따끈하지 그냥 아주. 우리 비교 대상인 샤론 로저스가 없으니까 조금 재미가 없네요. 그래도 우리 닥터 스트레인지가 티어 3가 되더니 이렇게 혼자서 거대보스 레이드도 하고 많이 컸네요 진짜. 자, 이렇게 거대보스 레이드 클리어했습니다. 허니새 아들 4. 보상은 거지 같지만 성공.